아유, 갑자기 연락.
어, 그러니까 저도. 성함이요?
네.
아, 아니.
그 캐리어 확인했는데요. 그 이분이 그 저 유기묘 유기 고양이들 밥 주느라고 산에 이렇게 먹이를.
저기요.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연삼이야. 아니, 이리와. 아니야, 여기 위험해. 딴 데 가서 먹자. 뭐예요? 뭐 하냐고?
에?
뭐 하냐고요?
아, 아니, 아, 난 주, 주, 주인 없는 그 고양이들인 줄 알았어요.
아, 주인 없는 고양이는 막 발꿈질해도 됩니까?
아니, 그냥 이렇게 한 거예요. 그건 뭘 그거 가지고 그래요.
뭘 그거 가지고 그래요? 누구십니까 지금? 뭐 하시는 분이세요?
아, 나 그냥 지나가다가 여기 막 있길래 여기 무슨 요새 들고양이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걸로 알았어요, 나는.
그 본인 행동이 올바른 행동입니까? 묻잖아요.
아, 그냥 보내, 그냥 고양이 그냥 지나가다가.
아, 아, 지나가면은 이렇게 해도 되는군요. 그럼 저도 그럼 이렇게 해도 됩니까?
아니, 그거 가지고 너무나 그러지 맙시다.
아니.
아이고, 아이.
<laughs> 아, 그거 가지고, 그거 가지고 너무 하지 말자.
아, 그래, 미안해요, 미안해. 아, 미안해. 그냥 모르고 이렇게 가다가 여기 하도 그 고양이들이 다른 고양이들 많고 그래서 난 그런 건 줄 알았어요.
아, 그러니까
아, 나 고양이 주인인지 몰랐어요. 진짜 이렇게 있는지 개인.
아니, 지나가는 고양이한테 발길질해도 된다는 거네요?
아니, 발길질을 한 게 아니죠. 이렇게만 했죠, 그냥.
몇 번 하셨어요?
두 번 했어요.
그게 올바른 행동이에요, 그게? 제가 묻잖아요. 올바른 행동입니까, 그게?
그래, 내가 미안하다 그랬잖아요. 어? 미안하다 그랬잖아.
그럼 제가 안 보면 애들한테 또 그럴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아이고, 참.
<laughs> 아닙니까?
너무 너무 그렇게 또 확대해서 하지 맙시다. 예, 나도 그래, 뭐 바쁜 사람인데, 예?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한 거예요, 그냥.
아,
아이, 참. 너무나 그렇게 얘기하지 마요.
이리와. 그래. 이리와. 더 도망가, 그런 인간들 있으면. 응? 일로와, 더 위험해. 이리와. 아니, 이리와. 그렇지. 그런 못된 놈 있으면 더 도망가야지. 에휴.
지금 돌 던져세요?
아, 미안해요. 장난.
아, 아, 이리 와요, 이리 와요, 이리 와요. 나 봤어요.
아, 장난친 거예요, 그냥.
아, 참나 어이가 없네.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장난쳤다니까. 아, 참.
얼굴 좀 봐요.
아, 됐어요.
이리 와.
됐어요, 됐어요. 장난친 거니까. 아, 그거 참. 찍지 마. 왜 그래? 에헤이, 참.
가만히 있어요.
우리니까.
나랑 말로 할 거예요? <laughs> 몸싸움 할 거예요?
장난친 거니까.
가만히 있어요, 그니까.
에이, 장난친 거니까.
가만히 있으라니까. 나 경찰이 불러야겠네, 이거.
불 불어.
가만히 있어.
내 남편이 싸움하고 기분이 나빠서 이렇게 에, 사과, 내가 사과할게. 에?
남편이라고요?
에, 에, 내가 사, 내가 사과할게. 에, 됐어. 에, 내가 사과할게. 집에서 싸움해서 이래 막 나와서 기분 나빠가 이래 하는 게 내가 사과 잘못했어요. 예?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미안합니다. 나는 버리는 건 줄 알았어요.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 이상한 짐 있어서 본 거라고요. 아, 이게 뭐, 뭐 수상할 수도 있잖아요. 보고 제가 문 닫고 갔잖아요. 문 이거 보시다시피 이어폰 써서 하나도 안 들렸고. 예, 그러니까 저를 뭐 그렇게 말씀을 제가 뭐 잘못을 했는데, 예, 이상한 거 수상한 걸 차, 찾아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가세요.
예, 막 그, 아, 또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기분 나빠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본인이 잘못했으면서 기분 나쁘다 그러는 건 뭐예요?
그 잘못은 사과드렸잖아요.
아, 사과.
사, 사과 잘못 드렸는데,
아니, 상세하게 뒤지, 보통 이렇게 뒤지겠죠? 예? 이걸 열어보고 그러진 않겠죠, 보통은.
아니 저는 이렇게 열어보면서 아 하면서 다시 문 닫았어요.
던지지 마세요.
그쵸? 제가 문을 보고 바로 닫았잖아요. 꺼내거나 뭘 제가 귀를 막고 있어도 아무것도 못 들었는데 물건을 꺼냈다고 제가 나쁜 놈이지만 다시 닫았잖아요. 아무 생각 없, 그거는 잘, 그거는 알았어요.
가방을 열었잖아요, 지금.
나 가방 내용이 뭔지는 확인하고 싶어서 했던 것 뿐이에요. 왜냐면 이상한 물건이 있으니까, 길거리에 있으니까 그걸 확인하고 저는 문을 닫고 보시다시피 이거 막고 있어갖고 하나도 안 들렸어요. 사람 소리를. 예. 지금 듣고 있잖아요, 제가. 그 하나도 안 들려서, 안 들리고 문 닫고 가는데 사람을 발견한 것 뿐이에요. 제가 뭘 물건을 들고 갔거나 그랬으면 제가 나쁜 놈이죠. 확인만 하고 간 거잖아요. 그쵸?
그게 기분 나빠요? 본인이? <laughs> 네?
아, 알았어요. 제가, 제가 사과는 할게요.
본인 기분 나빠요?
아니요, 사과는 할게요. 오해는 하지 마시라고. 예, 제가 뭐 물건을 들고 가려고 했던 거 아니다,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라고.
알겠어요. 가세요.
예, 예, 그래요. 미안, 미안합니다. 예, 예.
네, 가세요.
그런 사과할게요. 진짜로. 남의 물건 뒤진 거에 대해서는 사과를 할게요. 예. 그건 제가 잘못했어요.
네.
예.
네.
예, 하나 이해를 해주시라는 것은 제가 물건을 들고 가지, 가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예, 귀를 막고 있어도 아무것도 못, 못 들었지만 그거까지만 인정해.
절도죄에 대해서 잘 모르시죠?
예?
절도죄 잘 모르시죠?
잘 몰라요.
네. 방금 행동 그 자체가 절도의 고의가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럼 가실까요?
아,
저하고 만약에 그러면. 근데 뭐 본인이 자꾸 계속 그러시니까 몰라서 했다 하시니까 네.
예, 예, 예. 그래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죄송해요.
다음엔 그러지 마세요. 네.
네네.
계시죠? 벽돌 들고 계시죠?
네.
벽돌 왜 들고 오십니까, 근데?
아니 여기 좀 무슨 쓰려고.
아니, 아까 저쪽에 놔두시던데 다시 들고 오시던데요, 고양이 보고?
뭐 고양이요?
그 왜 들고 오신대요?
나 여기 여기서 일하는 사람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저쪽에 놔두셨잖아요.
어, 그럼 내가 들고 온 걸 어쨌어요?
그 뭐 하시려고요?
아, 여기 우리 어, 친이라고 그러지.
예?
여기 친이라고.
뭘 쳐요?
어, 희한한 사람 다 보네.
뭘 치는? 뭘 치는데요?
아, 내가 여기 들고 왔다고요.
그리고 왜 뭐 하시려고요?
뭐 알고 우리 여기 치운이라고.
그러니까 뭘 치우냐고요?
아, 여기 있는 거 치우려고 들어왔다고요.
저쪽에 입구에 돌 놔두는 거 봤거든요. 근데 다시 제가 가니까 들고 오셨잖아요.
뭐 하는 사람인데요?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뭔 상관인데요.
아, 나, 나, 내 백돌 들어온 거 무슨 상관인데?
그러니까 고양이 보고 왜 곧 벽돌 들고 오는데?
내 고양이 어디가 있어? 고양이 어디 있냐?
아저씨 얼굴 만약에 고양이 여기 사체 보이면은 아저씨가 뭐 한 거랑.